미국이 기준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로 올려서 이십이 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구월 금리 인상과 동결 가능성을 모두 열어놨습니다. 김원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지난해 삼월 이후 열한 번째 인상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상승해 이천일 년 일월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보다 최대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져 한미 기준금리 차는 역대 최대가 됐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오는 구월에 기준금리를 인상할 가능성과 동결할 가능성을 모두 열어놨습니다.
It is certainly possible that we would raise funds again at the September meeting if the data warrant it. And I would also say it's possible that we would choose to hold steady at that meeting. We're gonna be making careful assessments, as I said, meeting by meeting.
파월 의장은 시장의 금리 인상 종료 기대에 불을 붙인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둔화에 대해선 한 번의 좋은 지표일 뿐이라며 지나친 의미 부여를 경계했습니다. 오히려 아직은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높다며 통화 긴축 기조 유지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다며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로 되돌리는 것은 갈 길이 먼 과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십삼 거래일 연속 상승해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후 최장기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다우지수의 상승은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에도 시장금리는 하락한 데 따른 것입니다. 파월 의장이 연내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이번에도 선을 그었지만 투자자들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는 데 베팅하는 분위기입니다. YTN 김원배입니다.